12두반 해보자. 내가 근데 갑자기 그걸 정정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12 2시 반.
그래서 오후 2시 반을 말하는 거예요? 12시 반이에요?
12 2시 반이에요. 12 2시 반이라고요.
오후 12시 반.
12 2시 반.
예랑
가랑입니다.
오늘은 극혐 맞춤법 월드컵 무려 153강까지 있습니다.
좋아요.
열받는 맞춤법 고르면 되죠?
응.
열받는 걸로.
더 쓰레기 같은 거.
더 쓰레기 같은 거로.
응.
극혐 맞춤법. 가자. 가보치. 현재 1,000원권의 가보치는 얼마 정도 될까요? 가관이다. 이 뭐냐? 야, 오히려 오른쪽은 좀 선녀인데.
그치. 오른쪽은 차라리 선녀고 가보치가 나도.
나 순간 가보치가 뭔 말인가 했어. 제안. 가보치로 검색하시겠습니까? 저 왼쪽이 더 싫네요.
아, 가보치 개웃기다 진짜. 귀신이 고칼로리가 무슨 뜻이야?
뭔 소리야?
아니, 귀신이 고칼로리야.
왜 고칼로리라는 건데?
그 있잖아, 속담에서.
아, 귀신이 고칼 노릇이라고?
아, 그거야.
귀신이 고칼로리라니! 삼과 고... 삼가 임마! 삼가!
사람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인의 명복을?
야, 이건 쉬워. 나 오른쪽.
사람이 죽었으면 삶이 끝나는 거니까 삶에도 명복을 빌어주는 거야?
나?
왼쪽은 귀여워. 진짜 이거 인간 증 <laughs>
야, 인간 증명서는 뭐냐?
번아가.
아이씨, 번아가.
번아가도 아니고.
번아가. 나 번아가로 갈래. 번아가, 새아가. 우리 번아가.
발렘. 설레임도 잘못된 표현이잖아.
맞아.
바램도 이게. 너네 이거보다 심한 맞춤법 아는 사람 진짜 갈 거야?
엉. 마마 이름 중천공이라고 가야지.
남아 이름 중천금이라고 진짜 돌았냐? <laughs>
마마 이름 중천공. 그니까
아빠 이름 중천수랑 궁합이 좋겠네.
그렇지.
이게 뭔 미친 소리야! 남아 이름 중천금! 아빠 이름 중천수와 궁합이 좋다고 한다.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피방인데 할 거면 빨리 가능?
몇 시에 고?
8시 반까지 들어오셈.
전 11시에 됨.
아! 늦게 고! 웃다가 살해. 야, 이거 왼쪽이다. 저거 근데 별론데 님이 정리해주세요.
개념이랑 장점과 단점만 읽으세요.
머리로요! 1타 국어사전 정의.
죽고 싶삼?
머리를 하는 건데?
위에만 읽어라.
아니, 머리로 버려!
시간도 많은데 그냥 읽어!
읽어야! 위험을 무릅쓰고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왜 무릎을 쓴다고 해요?
아이씨.
다른 신체 부위도 많은데요. 무릎.
귀엽다, 이거는.
오른쪽은 좀 귀여워요. 뭔가 배우고 싶어서 질문한 거잖아. 왼쪽으로 갑시다.
네. 끝까지 화이팅해서 유종의 미를 거둬주세요.
유종의 미. 아, 유종씨 어떻게 상처받았는데?
왜? 본인이 나온 게 더 얼탱이 없어. 해랑 집은 왜 밑줄 침 헷갈리게.
야, 오른쪽은 치워. 저 왜, 왼쪽이
와, 이거 어떡하냐.
더.
야, 돈 언제 갚을 거야?
지금 줄게. 계좌 번호가 뭐야?
오른쪽은 그냥 귀엽게 그냥 이렇게 자주 쓰지 않나?
그냥 그러련, 쌍시옷 쓰기 귀찮을 때 있어.
그치, 귀찮으니까 대충.
그러면 이음, 했음, 알았음 이렇게 되지.
알았, 왜?
왼쪽도 약간 자기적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계좌번호.
계좌번호. 야, 저희 나라가 뭐냐? 그치, 저희 나라라는 말은 없죠.
저런 말을 쓰나?
우리나라.
우리나라로 하지 않나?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그치?
근데 나 인터넷에서 신기한 거 봤어요.
뭐?
그러니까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오빠, 우리 언니, 내 동생.
응. 응.
신기하죠? <laughs> 동생은 소유물이란 겁니다.
그치.
<laughs> 신기하죠? 거북함이 뜬다. 나름 괜찮네.
둘 다 그렇게 세지 않아.
여보, 난 저희 나라로 간다.
그래!
나도 뛰고 싶어.
빨리 낳으세요.
놔주세요가 뭐니? 낳으세요, 지망충아.
낳으세요가 맞네요.
낳으세요, 나 인간들아.
낳으세요야 멍충이들아. 한글 안 배웠냐?
근데 이분이 임신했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빨리 낳으세요. 어떡해, 벌써 12두시. 아, 나 이런 것도 싫어요. 이 숫자와 한글을 알 수 없는 12두시가 뭐야?
<laughs> 저거 내가 아빠랑 문자했을 때 쓴 거잖아.
너가 아빠랑 그렇게 말해? 저런 거 싫어요. 100, 100번 이런 거 있죠. 숫자 100 쓰고 100, 100번.
그치?
3천, 1000원 이런 거 나 진짜 싫어해. 열받아서.
엄마랑 점심때쯤 서면 올 수 있는가? 왜? 무슨 일미라도. 아니, 능이백숙 먹게 3, 4인분이 기본임. 몇 시까지 어디르로? 11시 반 예약 가능한가? 미리 예약해야 됨. 12, 2시 이후로 미룰까? 12시 반. <laughs> 내가 갑자기 말 이상하게 함. 아빠가 그래서 12두 반 해보자. 내가 근데 갑자기 그걸 정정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12, 2시 반.
그래서 오후 2시 반을 말하는 거예요? 12시 반이에요?
12, 2시 반이에요. 12, 2시 반이라고요.
오후 12시 반.
12, 2시 반. 아, 개웃겨. 12, 2 반.
나 오른쪽. 12두시가.
<laughs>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법을 바꿔야 한다.
아, 미안. 이거 12두 반.
여보, 12두반 생각 금지야!
스승해 씨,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스승의 날로.
네.
습기가 너무 없어요. 제가 습기가 너무 없어서 말을 못하는 성격이에요.
가습기를 틀어봐요.
건성 김미연 씨, 이거 어떡해요.
씨발?
소 잃고 뇌 약간 고친다.
소를 잃어버릴 지능이면 고치긴 해야지.
네, 약간 그래도 이건 습기가 너무 없다가 너무 센데?
아, 습기 없다가 진짜 그거다.
세다 이거.
아, 야, 이거 레전드다. 승모가 모자 사줘도 MLB 거로.
승모가 뭐야?
왜 승모?
왜 승모?
미안. <laughs> 야, 얘 사과하는 거 좀 귀여운데?
얼마나 이게 자주 있었겠냐고 이 일이. 사좆어서 진짜 짜증나걸랑? 모자 사좆어. 얘는 그럼 숙모 만날 때 왜 숙모를 안 하고 왜 숙모, 왜 승모, 승모근으로 불렀던 거 아니야?
말로 하면 티 안 나니까 왜 승모 돌리게 해도 뭐라 안 하니까. 아, 근데 왜 승모? 왜 승모?
왜 승모?
<laughs> 미안.
미안.
야, 이거 좀 귀여운데? 왜 안 된대는 이 모든 글자가 다 틀린 거죠. 왜 안 된대여야 되는데 다 틀린 거죠. 아, 왼쪽 좀 귀여워서 나 점수 주고 싶어.
나 승모, 나 왜 숙모로 가야 돼?
반응이 졸라 귀여워. <laughs> 응, 미안. 실례지만 이름이?
신뢰요?
네, 추가돼 있길래. 저는 예린인데 그촉은? <laughs> 신뢰합니다. 당신을 오늘부터 믿기로 했어요. 무한 가인교.
요긴하게 쓰다.
아, 요긴하게 쓰다.
요긴하게 쓰다. 요긴하게 쓰다. <laughs> 나 오른쪽.
아, 왼쪽도 진짜 무식하긴 해.
신뢰지만
싫은데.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정말 심각한데요.
나 순간 로판 주인공 이름인 줄. 안녕하세요. 다르미안 공작가에서 나온 가인드 다르미안입니다.
야, 우리 러브2 하면 이름 다르미안으로 하죠.
좋다.
데르 본베르 다르미안.
다르미안. 다르미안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물 할 데가 없는.
<laughs> 나물할때가 없는.
야, 이것도 세다. 야, 우리 70, 69시탈이야 돼.
야!
가보치!
가보치! 이건 가보치지.
야, 이건 가보치. 자, 빠르게 갑시다. 습기가 없어요.
이건 습기죠. 가습기를 틀어봐요. <laughs> 아,
글쪽 이르세요. 유교전쟁.
야, 이거는 근데 유교 전쟁이
진짜 모르는 거야?
진짜 같아서 좀 더 무섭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계속 1타를 지적해줘. 계속 1어라고 하는 것도 무섭긴 해.
둘 다 찐인 것 같거든요. 둘 다 적 같은데요. 저 일어 하는 이 말이 진짜 같아서 더 무섭거든요.
오케이. 그건 나도 그래. 촛불 집회!
노빠심. 야, 둘 다 너무 세다.
사회나 다녀왔는데 <laughs> 촛불 집회인 건 문제가 있다.
노빠심과 촛불 집회 둘 다 세요.
노파심.
네.
그러니까 노파심을 발음하면 노파심이랑 똑같긴 해요.
네. 아, 노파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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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파심. 아.
오잡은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를 놓아주세요.
야, 이거도 센데 왜 승모가 너무 세다.
아, 외승모!
일본 승모.
야, 외숙모 진짜 너무 센데.
이 일본 승모로 가야 된다.
그 맛을 가늠할 수가 없었어요.
멘토로 삼기 좋은.
은혜를 뭐로 갚는 거야 지금?
아, 정신이 혼미해요.
맛간이야 맨살미야. 가늠 vs 살인 골라.
야, 그럼 살인이 더 세지 않냐?
멘토를 왜 삶았나요? 그러니까 살려주자.
<laughs>
너는 희한하게 많이 본다.
네? 어떠해 벌써 12, 12시, 12시! 어떠해 벌써 12시, 12두반, 전설의 십이두반.
계좌번호가 뭐야? 장래희망.
<laughs> 그런 개조방으로 가자.
난 계좌번호. 수박 겁탈기. 수박 급탈기.
근데 번아가가 너무 세지 않아요?
번아가!
Burn, baby, burn, baby, burn, baby, burn.
아이가 타고 있어요.
안돼! 아이가 타면 안 돼! 여보, 번아가로 해! 아이가 타고 있어!
아, 씨발. 좋은 창의적인데 돈이 너무 드는데 밀로 하는 게 낫겠다. 네? 이목구비가 왜 이렇게 완전히 만들기 힘드네요?
좋은 창의적인 내가 무슨 말이에요, 대체?
좋은 뒤에 점을 붙여봐. 온점. 좋은. 창의적인데 돈이 너무
그것도 이상해. 누가, 좋은. 좋아라고 하지, 여보!
이목을 굽이굽이 <laughs> 넘어서
마음이 저려온다. 야, 곱셈추이라고 아무도 안 나오나! 마음 장아찌냐? 답답을 곱셈추이냐?
마음 장아찌가 더 웃겨 난.
마음이 저려온다.
안녕하세요. 다르미안 공작가 차남 폰 V 다르미안입니다.
혹시 야한 거 좋아하시는 분? 인증도 없고 바로 봐주네요. 다르미안이야. 혹야조시야. 빨리 골라줘.
그냥 글로 보면 왼쪽인데 <laughs> 너가 연기해서 오른쪽.
아, 나 근데 다르미안이 진짜 왼쪽으로 가. 다르미안이 진짜 그거야. 삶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마마 이름 중천공이야.
여기 자신의 그 알량한 조금의 자존심이 묻어나서 더 열받아요.
그럼 마마 이름 중천공으로 가죠.
솔직히 어쩔 수 없지. 걸리는 순간 인생 종친 거 아닌가? 말이 취사율 99%지. 사실상 쿠쿠나 마찬가지지.
가혹행위한 기억이 나.
가혹행위?
이건 나. 아, 둘 다 열받는데 취사율 대 가혹행위.
취사율은 치사율이랑 비슷해서 웃기다 하고 치는데 저 가혹행위는 나 진짜 처음에 감도 안 잡혔어. 취사율은 순간적으로 배고팠을 수도 있는데 가혹행위는 봐줄 수 없음.
가혹행위다.
오케이.
<laughs>
가혹행위. 다르미안 vs 습기가 없다. 여보, 이게 어려워.
이거 너무 강해요. 다르미안 공작가 대 습기.
이 다름이 아니라 라는 이 6글자가 너무 충격이에요. 다르미안 유냐. <laughs> 끝까지 화이팅해서 유종의미를 거둬주세요. 노파심에 하는 말인데. 아니 너무 강하다 유종애미.
야, 이거 유종.
외숙모도 진짜 내 생각에 외숙모랑 유종애미랑 싸울 것 같거든. <laughs> 이목구비와 번아가 잠깐만!
Burn baby burn 대 이목을 굽이굽이 건너.
베이비 이목구비비. 이목구비는 처음 볼 때 와 이게 뭔 소리야 싶거든? 번아가는 볼수록 진짜 어이가 없어.
그럼 burn baby burn 아이가 타고 있어요로 가자. 어떠해?
어떻게 벌써 12두반?
<laughs> 야, 12두반 대 가보치인데?
12두반 12두반 반반 12두반 번 아가 대 성숙이.
12두반 바람파. 내 성숙이 대.
아기냐 성숙이냐. 아기 살려 한 번 더.
네, 지금 아기 살리긴 해야 돼. 우리나라 정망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유종애미를 거둘래? 맥심 원을 할래?
유종애미.
10강이야.
어라, 12도. 어? 근데 너무 강한데, 유종애미 거두기. 잠시만. 다시.
12시 반이 뭐야?
내가 왜 12, 2시.
우리 다음에 만약에 진짜 팬미팅 하면 내가 종이에 시간 12두 반이라고 적는다. 사람들이 물어봐도 대답 안 해줄 거야. 이게 12시 반을 말하는 거예요? 2시 반을 말하는 거예요? 나 대답 안 해. 무조건 그냥 12두 반.
아, 12두 반대 유종애미.
12두반.
Mother of 유종.
번아가 나물 할 데 없다.
이건 아가씨가 골라야 돼. 왜냐면 제가 지금 나물 먹고 싶거든요.
<laughs> 아, 오케이. 나물 할 데가 없다는 나물할 데가 없다를 굉장히 맛있게 잘 변형했기 때문에
참기름 냄새 나는 것 같아. 잠시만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참기름 냄새만 맡으면 안 돼요?
여보, 다르미안 해, 살해해.
이거는 근데 살해로 가야 돼. 왜냐면 다르미아는 우리가 거기서 다뤄줄 거잖아. 러브2에서. 그렇기 때문에 살해로 가야 돼.
다르미안. 웃다가 살에 걸림 대 유종애미 거두기.
둘 다 살해긴 해.
그러면 거두어.
그거 좋다.
나물할 데 없음 대 외숙모.
이건 외숙모지. 왜냐면 나물은 이 참기름 냄새 맡으면 돼.
너? 이제 가오캥이가 부전승이고요. 가오캉이 대 외숙모.
아, 잠시만. 근데 외숙모랑 가오캥이는 너무 센데?
그치만 승모 씨는
그러니까 얘는 좀 귀엽단 말이야.
그치?
죄질이 나쁩니다.
귀여운 거.
응. 야, 이거는 근데 극혐이잖아. 왼쪽이 너무 죄질이 높다. 말 한마디로 남의 어머니를 현상금 건 거야.
근데 유종 애가 있는데 왜 애로 했을까?
그니까 그걸 모르는 거지.
아, 이거는 이것이 잘못된다는 걸 전파해서 어머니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게 우승 아닐까?
이거 진짜, 이거는 근데 너무 세다, 유종애미.
다 모듬전이고 이거 4등도 모듬전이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이 단어 하나로 올라온 거 3등 안에 든 거 유종의 미뿐이야.
이걸 하고 나서 갑자기 약간 소름이 돋는 거야.
왜?
이때까지 내가 편집한 것 중에 틀린 게 있었던가 약간 이 생각이 싹 들면서 앞으로 개 열심히 해야겠다.
됐다? 여보,
나 지금 약간 탈투 온다. 이게 맞는지.
왜 승모 정도로 틀리지만 않으면 괜찮아.
외승모.